안녕하세요. 중고차 중개인 백성카입니다. 오늘 영상에 담아볼 차량은요, 쉐보레의 올뉴 말리부 차량을 준비해 왔습니다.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천십칠 년식 키로수 육만 육천팔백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. 이 차량의 등급은 일 점 오 터보 엘티 디럭스 등급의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의 사고 유무는요, 골격 사고는 전혀 없고요. 뒤엔다 단순 판금이 들어간 예, 단순 수리 차량입니다. 이 차량 외관 한번 간단하게 둘러보고 추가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올뉴 말리부 차량 외관 한번 가-, 간단하게 보셨을 텐데요. 가까이 가서 외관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운전석 라이트 깨끗하고요. 조수석 라이트도 뭐 깨지거나 백화현상 없고, 데일라이트 등이네요. 데일라이트 등이 이쪽에 들어와 있고요. 라지에트 그릴, 쉐보레 엠블럼, 흰 번호판, 본네트, 휀다, 운전석 앞바퀴 휠, 타이어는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남아 있고요. 사이드 미러, 앞문, 뒷문, 예, 사이드 스텝, 뒷바퀴 휠, 타이어는 팔십 퍼센트 정도 이상 남아 있고 테두리는 좀 까져 있습니다. 뒤 휀다, 뒷범퍼. 네, 여기가 판금이 들어가서 아쉬운 단순 껍데기 수리 차량입니다. 테일 램프 깨진 거 없고요. 뒷범퍼, 뒷모습 보시면 예, 조수석 테일 램프도 깨진 거 없습니다. 이렇게 네, 트렁크 한번 보시게 되면은 예, 보시면은 트렁크 공간 소나타급이다 보니까 공간 충분히 확보되어 있고 공구 키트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뒤 휀다, 뒷바퀴 휠, 뒷문, 앞문, 사이드 미러, 조수석 앞바퀴 휠까지 테두리 좀 까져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외관 간단하게 둘러보았고요. 실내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뒷좌석 보시게 되면은 도어 트림 뭐 깨지거나 파손된 건 없고요. 사용감도 좋고, 뒷좌석도 보시게 되면은 시트 상태 양호합니다. 컵홀더 옵션이 높은 등급은 아니어서 이렇게 이 열은 간단하게 소개하고 일 열 넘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 열 보시게 되면은 도어 트림 뭐 심하게 까진 건 없고, 여기 사이드 전동 미러 있는 쪽에 버튼만 살짝 까진 부분이 있고, 그 다음에 양호하고요. 메모리 시트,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, 시트 상태를 보시게 되면은 다소 사용감은 있는데 뭐 찢어지거나 해진 건 없고 여기 살짝 터진 부분이 있습니다. 실내 탑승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실내 탑승했고요. 보시다시피 키는 아쉽게도 하나라는 점 감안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요. 어, 보시면 키로수가 육만 육천팔백오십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, 현재 뭐 경고등이나 그런 거 들어오는 건 전혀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핸들 보시게 되면은 크루즈 컨트롤, 핸들 열선, 여기 모드 버튼, 오토 라이트, 그 다음에 여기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은 순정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는데 내비게이션은 없고, 여기 이제 핸드폰 프로젝트, 이제 핸드폰 싸서 티맵을 볼 수 있는 프로젝트 들어가 있고요. 블루투스 있고, 여기 오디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오디오 잘 나오고, 다시 홈 가서 블루투스 있고, 여기 열선, 조수석 열선, 풀 오토 에어컨 이렇게 들어가는 거, 바람 세기, 외기, 온도 낮게, 여기 전후방 감지 센서 버튼, 그러니까 전원 버튼인 거죠. 전자 파킹, 컵홀더, 콘솔 박스, 하이패스 룸미러, 블랙박스 투 채널, 실내등 이렇게 들어가고요. 여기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. 뭐 불필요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 우선 있어서 설명드리면, 여기 스크린 전동으로 개폐가 되고요. 선루프는 쭉 누르고 있으면은 크게 개폐가 됩니다. 그 다음에 닫는 거, 닫는 건 전동, 스크린도 전동. 한 번 더 누르면 반 정도 절반 닫히고 추가로 닫히고, 후방 카메라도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. 그래서 실내 소개 마치고 나가서 엔진룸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말리부 차량 실내 소개하고 엔진룸 앞에 나와 있고요. 엔진룸 보시다시피 먼지 털어내고 청소해놔서 깨끗한 거 보실 수 있고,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현장에서 보고 있는 엔진 상태는 뭐 떨림이 많거나 엔진에서 뭐 특이, 특이하게 특이한 소리가 나는 현상은 없습니다. 뭐 쇠가 갈리거나 특별하게 이상한 소리가 나는 부분은 없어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거니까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린 쉐보레 올뉴 말리부 차량이었고요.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점 오 엘티 디럭스 등급의 차량이고 연식은 십칠 년식, 키로수 육만 육천팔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, 사고 유무는 뒤 휀다 판금이 들어간 단순 수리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요, 저희 유튜브 영상가 구백팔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할 거고요. 저희 백성카에서는 현재 삼월 봄 시즌을 맞이해서 매도비 수수료 없이 진행하고 있으시니까 이 차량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. 지금까지 중고차 중개인 백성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